시편 백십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뭇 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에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 삼 주간 주님이 하십니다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왕 되심을 인정할 때, 그때 주님이 일하신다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렇지만 어, 비가 억수같이 오다가 또 예배 시간이 되니까 비가 그쳤어요. 어, 주님이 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항상 삶 가운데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느끼며 살아갑니다. 내 뜻과 상관없이 펼쳐지는 어, 영화와 같은 그런 아름다운 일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주님이 하지 않으면 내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기적의 역사, 정말 오늘 하루 숨쉬는 것도 기적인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나 한 명의 인생뿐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것, 그리고 온 세계 열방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께서 다 다스리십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태도는 어떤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어떤 현상, 현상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신앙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백십 편 말씀은 어, 다윗이 왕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면서 주님의 영원한 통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일 절에서 내 주라고 표기되어 있는 이 원어 아도나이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된 왕은 내가 아니라 내 뒤에 올 메시아이십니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는 시이지만 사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께로 받은 자기 자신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는 말씀인데 다윗은 내 뒤에 오실 메시아를 왕으로 찬양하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왕으로 세우신 다음에 앞으로 다윗에게 어떤 복을 주실 것인지 말씀하셨어요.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오른쪽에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다라고 하는 건 왕의 권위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특별한 왕으로 세우셔서 사 절 말씀 보니까 제사장의 직분도 감당하는 멜기세덱의 뒤를 따르는 제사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대, 제사장이면서 동시에 왕이었습니다. 당, 당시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들에게만 이어졌던 직책이었는데 아론의 후손이 아닌데 하나님이 뽑아서 제사장 삼은 사람이 바로 멜기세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특별하게 다윗을 세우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일 뿐만 아니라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하나님의 예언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예수님을 향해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다윗은 이미 구약에서부터 오실 예수님을 인정하는 그런 고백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있는 다윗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왕되심을 찬양하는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이 왕이 되신다는 것은 주님이 다 이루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떻게 주님이 다 이루실 것인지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새번역 성경을 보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띄워주시겠어요? 주님께서 내 주께, 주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원수들을 너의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임금님의 권능의 지팡이를 시온에서 하사해 주시니 임금님께서는 저 원수들을 통치하십시오. 임금님께서 거룩한 산에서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시는 날에 임금님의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고 아침 동이 틀 때에 새벽 이슬 맺히듯이 젊은이들이 임금님에게 몰려들 것입니다. 주님께서 맹세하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하셨으니 그 뜻을 바꾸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임금님의 오른쪽에 계시니 그분께서 노하시는 심판의 날에 그분께서 왕들을 다 쳐서 흩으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문 나라를 심판하실 때 그 통치자들을 치셔서 그 주검을 이 땅 이곳 저곳에 가득하게 하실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는 길가에 있는 시냇물을 마시고 머리를 높이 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내가 주님 옆에 앉아 있기만 하면 이 모든 걸 다 주님께서 직접 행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주님 옆에, 주님의 오른쪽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우리가 앉아 있으면 주님이 다 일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무찌르는 일, 주께 헌신하는 충성된 젊은이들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일어나는 일, 모든 왕을 쳐서 심판하는 그때에 주님이 다 심판하시는 일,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일을 주님이 직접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 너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나가, 이게 아니라 내 옆에 앉아 있어, 내가 다 할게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왕 되신 주님과 함께 할 때 주님이 모든 원수를 이기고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다윗처럼 이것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할 때 정말 우리가 주님을, 그 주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정말 우리가 그 주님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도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하면서 이 땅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면서 실제로는 우리가 불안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내 열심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 부리며 부지런히 내가 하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한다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 내 삶에 내가 주인 행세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께 다 맡기는 것입니다. 아직도 내가 그 자리에서 내가, 내가 앉아서 주인 행세를 하는 것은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내 입맛에 따라서 내가 정의를 세우고 내가 결정합니다. 내가 이것이 옳다라고 하면 아무리 다른 사람이 그거 틀렸어 라고 말해도 내가 옳은 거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내가 기준되어 버리니 사람들에 대해서 점점 예민해지고 언짢에 언짢아 합니다. 내 기준에서 그것이 틀렸는데 자꾸 다른 이야기를 하면 심기가 건드려집니다. 작은 일에도 언짢아하고 불편함을 호소합니다. 프로 불편러라고 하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프로 불편러라는 그런 신종 단어가 생겼습니다. 굉장히 주관적이고 과도한 지적을 하는 사람을 표현하는 뜻하는 말입니다. 별것도 아닌데 그럴듯한 이유를 만들어서 내 기준과 다르니까 불편을 호소하고 그럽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서도 물들게 되니 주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제한하고 사탄의 계략에 넘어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적용돼야 하는데 그 적용될 틈이 없이 계속 내 육신의 정욕대로 내 기준과 내 판단대로 내가 왕노릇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협력, 배려, 이해, 용납이라는 단어는 사라지고 갈등, 싸워서 이기는 것, 짓밟는 것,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오늘날 정말 현대인들의 안타까운 모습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택한 족속, 거룩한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내가 주인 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이, 이 온 열방이 세계가 갈등하고 전쟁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람들은 겉으로는 어느 때보다 인권을 주장하고 사랑을 말하고 인류애를 말하지만 그 중심엔 결국 내가 있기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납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인생을 살아야만이 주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해야 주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무엇을 하려는 것을 다 내려놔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 옆에 앉아있는 그 훈련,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과 친밀하게 있는 것, 이 훈련을 통하여 주님의 통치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한다는 것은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그 안에서 누구보다 막강한 권력을 가졌던 이 다윗은 그 권력이 어디로부터 비롯됐는지를 잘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규는 아까 새 번역에서 봤듯이 지팡이로 해석됩니다. 권, 권세, 권위를 상징합니다. 다윗의 그 권위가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 주님께 있다는 걸 고백하면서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이 시온을 주님 다스려 주십시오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 소유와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실 것을 기도하는 이 다윗처럼 주님이 내 삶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시고 통치해 주시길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이셨지만 예수님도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서 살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했어요. 그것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에 살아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완성을 이루셨습니다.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갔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 보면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으셨느니라. 오늘 우리 시편 백십 편 말씀을 인용한 근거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순종하신 예수님이 대제사장 되셔서 우리의 죄를 모두 담당해 주셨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순종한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발버둥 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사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은 오늘 내가 할 테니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왕 되신 주님의 통치를 인정할 때 우리는 내 짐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삶이 됩니다. 제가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주의 길을 결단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 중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이 있었습니다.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이 말씀을 주셔서 모든 것 다 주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또 의지했던 말씀 중 하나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내 인생의 주인은 주인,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주님이 나의 왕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그 고백한 이후에 우리의 삶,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살아가려고 할 때 내가 어디까지 주님께 맡겨야 할지, 내가 어디까지 다 주님께 맡겨 내어드려야 할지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다 맡기면 분명 돌보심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응답이 없을 때 당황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맡겼다는 것은 내 손에서 떠나 이제 주님께로 갔다는 것입니다. 어, 이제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놓는 것이 여간 어려운 것 아니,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면서도 하나님께 다 맡겼습니다 라고 하면서 부모의 욕심대로, 부모 뜻대로 컨트롤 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있음을 저도 회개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기도 제목 가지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풀어놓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다시 집에 갈 때는 기, 그 기도 제목을 다 싸가지고 챙겨 돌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경험들을 우리가 계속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염려, 근심, 걱정은 다 주께 맡기고 삶의 짐은 내가 짊어져야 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삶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죠. 질병, 천재지변 이런 것 만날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가만히 있게 되는 건 맞지만 내가 살아가는 삶의 일상에서 있어서는 내가 놓아버려서는 안 됩니다. 내가 열심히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내 염려, 내 근심 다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께 다 맡겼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라는 무책임한 태도가 아니라 우리 자녀를 맡길 때에도, 내 모든 삶을 맡길 때에도, 모든 것 다 주님께 맡길 때 주님, 결과는 주님께서 책임져 주세요. 그러나 내 삶의 모든 과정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 자녀의 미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러나 주님, 제가 그 과정 속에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라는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주님께 맡겼다는 것은 내가 최선을 다해 일하지만 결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열심히 했지만 결과가 안 나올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나는 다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결과로부터 염려가 없어지고 어떤 결과가 있어도 그 결과로부터 자유해지는 삶을 누리게 되는 것, 그게 놀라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을 왕되심으로 고백하며 내 모든 근심, 걱정, 염려를 다 주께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요즘 새벽에 여호수아 말씀 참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가나안 땅에 가라 하셨지만 정작 가나안 땅을 정탐해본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땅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약속하셨지만 내가 가서 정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 가보니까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을 정복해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길 때에는 그 결과는, 그 약속은 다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그 삶의 과정 가운데 충성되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시도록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정복 정쟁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약속을 성취하게 하시는 것을 여호수아를 통해 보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매 순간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불필요한 염려를 하지 않는 믿음의 태도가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짐이 무거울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내 짐을 맡깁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은 믿음이죠. 내가 주님께 맡기면서 믿음으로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해결해 줄 것을 믿습니다. 회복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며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짐이 무거우면 그 무거운 짐을 드릴 때까지, 내 마음이 주님께로 다 드려질 때까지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밤낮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강하신 큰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이 모든 것 해결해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짐이 주님이 직접 짊어주셔서 주님께, 주님께서 들어주실 그때까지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께 믿고 맡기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를 요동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짐을 왕 되신 주님을 인정하며 맡겨드릴 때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영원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꼭 붙잡아 주시는 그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체험을 해야 합니다. 혼란스럽고 떨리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라면 흔들릴 수 있고 요동칠 수 있고 떨릴 수 있지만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이 있다면, 그 약속을 신뢰한다면, 주님이 일한, 일하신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인간적인 기대치를 갖고 주님 맡기니 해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이런 거래를 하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 주님 사랑해서 정말 주님이 해주실 것을 믿음으로 그렇게 온전히 맡길 때 삶의 평안이, 평강이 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길 때 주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또 우리의 삶의 순간마다 놀라운 삶의 간증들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할 때 주님이 일하십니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처럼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오른편에 앉아서 주님과 함께 할 때 주님이 모든 원수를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구원의 근원이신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왕 되신 주님의 통치를 인정하며 내 짐을 주님께 맡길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려고 발버둥 치는 것 아니라 주님 하시도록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주님 바라보면서 내가 주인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같이 기도하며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찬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찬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한 번 더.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우리는 주님 곁에서 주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삶의 주인 아니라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근원이신 주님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모든 짐과 내 모든 염려와 내 모든 갈등과 모든 상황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서 주님의 강하신 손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게 해달라고, 주님이 하셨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과 간증이 넘쳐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시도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친밀함을 유지하며 주님과 함께 주님의 통치를, 주님의 다스림을 인정하며 바라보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구원 되시는 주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모든 짐, 내 모든 염려, 아버지 내 모든 걱정, 근심 하나님 주님 내려놓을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온전히 주님, 주님께 맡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강하신 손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보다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온전히 그냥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손 붙잡았을 때에 아버지 주님의 일하심을 발견케 하시고 아버지 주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간증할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삶, 은혜 넘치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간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수예배 나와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심령 가운데 하나님 찾아오셔서 결단 이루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앞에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그 기도 제목 다시 붙잡고 다시 내 삶으로 돌아가는 것 아니라 주님, 주님께 내어 맡겨드리는 믿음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다윗과 같이 주님 그런 찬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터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